뭔데요? 라이브요?
네. 사진 아니에요. <laughs> 라이브 방송이에요. 아직 안 들어왔으니까 <laughs> 들어오시면 얘기할게요. 지금 방송이 켜졌어요. 인사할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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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지금 채팅이 올라가고 있는데
무슨 계정으로 보는 거야?
오피셜이에요, 오피셜. 여러분 안녕하세요.
나 살
皆さんこんにちは、こんばんは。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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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계시는가?
가로모드인가요? 네, 이렇게 좀 일자로 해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다 나오려면은 이렇게 해야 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아, 천공.
머리가 너무 길었어.
안녕하세요.
아, 썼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팬 여러분들께 공지가 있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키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9시 반부터, 네, 한국 시간이랑 일본 시간 9시 반부터 쇼박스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할 거니까요. 네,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연?
정말?
<laughs> 아우, 구가 뭐였죠?
구요?
네.
하치, 아니, 규.
아, 규지 한가라 쇼박스 인스타그램 라이브가
いきます。いてます。
아니야. あります.
あります。
<laughs> あります. 맞나요? 맞나요? 일본 팬분들 맞나요?
너무 졸려.
규지? 규지 한가라 쇼박스 대 인스타그램 라이브가 あります.
안녕.
네, 9시 반에 방송 있으니까 꼭 챙겨봐 주시길 바랍니다, 여러분.
うん。そうか。
네.
そうだね。
Hi everyone, we have Instagram live show at Showbox at 9:30 p.m.
Yeah. Sure. Yeah.
So don't forget to watch us. 이거 뭐야? <laughs> 동동이 손키스 좀 해줘요.
한국 팬분들도 꼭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여러분 라이브에서 저희 이제 Q&A 같은 것도 하고 이제 뭐 저희 뭐 장기 자랑도 하고 하니까 꼭 많이 봐주세요. 오늘 덥동환, 네, 오늘 덥동환입니다. 네, 여러분 이따 뵙겠습니다.
안녕.
안녕.
아, <laughs> 안녕.
<laughs> 안녕. 아, 다시 말해달래요. 동환 씨 얘기해 주세요.
네? 뭘요?
저희 뭐 언제부터 인스타 라이브?
9시 반에 쇼박스 인스타그램으로 방송을 할 예정이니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끊기는데요? 라이브 방송 일시 중지됐대요.
네, 9시 반에 쇼박스 인스타그램에서 라이브가 있습니다. 많이 들어와 주세요.